안녕하세요. 영부의 냉터뷰 MC를 맡은 영상부 35기 최혜인입니다. 오늘은 게스트를 모시고 인터뷰를 하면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먼저 게스트가 가져온 재료를 보면서 누구일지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냉동고부터 볼 텐데요. 얼음! 냉동고에는 바로 얼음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출발입니다. 일단 메인인 냉장고로 한번 가볼 텐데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닭가슴살입니다. 영부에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는 걸로 아는데 그들 중 한 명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로 음료와 제로 콜라가 있는 걸 봐서는 몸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하는 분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근데 또 이렇게 냉장고에 신라면이 있어요. 사실 냉장고에 라면이 있는 거 흔치 않은 일인데 몸 관리를 열심히 하지만 나름의 치팅 데이도 즐기는 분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먹다 남은 물 3병이 있어요. 그런 걸 봐서는 자취를 하는 애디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냉장고를 보니까 이 냉장고 속 주인이 누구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게스트 나와주세요. 와!
와, 안녕하세요. 저는 ADFLASH 36기 영상부 안승원이라고 합니다. 아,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혹시 네.
아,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덱스의 냉터뷰 혹시 보셨나요?
아, 네, 저 되게 좋아해요. 되게 자주 봐요.
그러면 거기에서 반말을 하는 게 원래 그 컨셉인데 혹시 저희도 반모 가능한가요?
아, 좋은데요?
그러면 이제 반말로 진행을 해볼게.
그래.
자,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거, 누가 봐도 다이어터다 하는 이 닭가슴살부터 이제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
음, 내가 전역하고 나서 14kg가 쪄가지고 다이어트 안 할 수가 없는 상태였어. 그래서 아, 그 사회 나가기 전에 빨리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해서 이제 랭킹닭컴에서 되게 한 달치 닭가슴살 시켜서 열심히 먹었던 기억이 나서 이 음식이 소개해주고 싶어서 가져왔어.
네. 그리고 또 웃긴 썰이 있는 게 우리가 풀타임을 하는데 오후 8시에 알람이 울렸잖아.
음. 아, 어.
그때 약간 다들 근데 뭔 일이 있길래 오후 8시에 알람이 울릴까? 아니면 일어나는 시간도 아니고 막 약 먹어?
음. 음.
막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
음.
그러니까 그때 썰을 한번 좀 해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
내가 사실 하루 네 끼를 먹었거든, 다이어트 할 때. 근데 이제 네 끼를 먹는데 9시, 1시, 그리고 4시, 8시에 알람을 맞춰놨어. 근데 이게 시간을 넘으면은 약간 균형이 안 맞는다 해야 되나? 그리고 내가 J가 거의 90이라서 이거를 맞추지 않으면 내 성에 안 차더라고. 그래서 알람을 맞춰서 최대한 까먹지 않게 이 시간에 먹자라고 생각을 해서 알람을 계속 맞춰놔.
그치, 그치. 오. 계획형 다이어트.
그치?
네, 나도 이제 J가 엄청 높기 때문에 그런 모습은 좀 잘 맞는 거.
음, 공감하지 않아? 그렇게 딱딱 맞춰서 하는 거.
그치, 그치. 딱딱 맞춰서 하는 게 마음이 편하지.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눈에 띄었던 게 신라면.
음,
혹시 매운 거 잘 먹어, 오빠?
사실 맵찔인데 매운 척을 안 해.
아, 그런 남자의 그런 가오가 있는, 담겨있는 굉장히 심오 깊은 라면이었구나.
어, 그치. 약간, 어, 그치, 그치.
그러면 이제 사나이를 울리는 신라면이라고 하는데 혹시 최근에 울어본 경험이 있는지?
나는 거의 운 적이 없어가지고.
운 적이 없는 안승호 씨와 함께하고 있는 냉터뷰입니다.
어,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잘 안 울어. 어.
다음에 이 제로 음료.
아, 근데 이게 내가 진짜 추천해주고 싶은 게 제로인지 모르겠어, 사실. 되게 달고 맛있더라고.
맞아.
근데 살도 안 찐다. 그래서 되게 자주 먹는 것 같아.
오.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나에게 꼭 필요한 음료네. 이게 사실 애드플래쉬에서 굉장히 자주 먹는 음료잖아.
음,
이제 책상에 하나씩 이렇게 다 놓여져 있는 <laughs> 음료인데 좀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추천.
<laughs> 그다음에 저는 이거 좀 약간 불만이 있는. 왜 펩시 제로가 약간 원조격이지 않나.
어, 왜요? 아, 사실 코카콜라가 원조죠.
근데 코카콜라는 맛있는데 코카콜라 제로는 펩시의 제로를 못 이긴다라고 생각을 해.
아, 콜라를 잘 모르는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약간 제로긴 하지만 코카콜라가 약간 더 달더라고. 나도 펩시도 먹어봤는데, 어.
펩시 약간 단 거를.
근데 둘 다 제로인데 좀 더 맛있는 거 먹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코카콜라가 낫지 않아?
그러면 좀 다이어트를 오래 하신 분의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외에는 사실 파라든지 양념장, 이제 요리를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재료들이 있는데 굉장히 단촐한 재료거든.
맞아.
사실 어떤 요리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돼.
어.
어떤 요리를 할 거야?
혹시 냉라면 먹어봤어?
아니, 먹어보진 못했어.
냉라면이 내가 사실 더위를 진짜 많이 타. 땀도 엄청 많고 해서 되게 시원한 음식을 좋아하는데 이게 다이어트 할 때 약간 닭가슴살만 먹다 보면은 되게 예민해진단 말이야.
아, 그치, 그치.
너무 맛있는 걸 못 먹으니까. 근데 이제 가끔 이런 라면 먹어주는 것 때문에 뭐 다이어트 실패한다 이런 건 진짜 전혀 없거든. 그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어트에 아니 그 라면에 닭가슴살을 같이 넣어서 먹으면 그래도 되게 몸 건강 지키면서 그리고 칼로리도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다라고 해서 되게 소개해주고 싶었어.
너무 좋은 레시피인 것 같은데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아, 냉라면 만들기 전에 전체적인 설명을 하자면 먼저 소스를 만들어야 돼. 어.
소스.
그래서 여기다가 만들 건데 내가
말문이 막히는구나.
물을 먼저 부을게. 이게 왜냐면 물을 먼저 넣고 그리고 식초, 간장, 설탕을 넣어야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이거 라면 스프 넣어야 되는데 먼저 끓여줄래?
알겠습니다.
여기다가 스프 넣고 다 넣으면 돼.
스프를 내가 넣을게. 다?
어.
혹시 좀 맵지는 괜찮아?
저번에 마늘 먹고 되게 매워하지 않았어? 이거 너보다 잘 먹을 것 같아.
그것도 기억을 하고 있네. 아, 근데 그거 마늘은 매운 게 아니라 알싸한 거.
기억하지. 아, 알싸한 거야?
어, 알싸한 거였어. 좀 다른 거.
믿어볼게. 이거를 섞어줘야 돼. 섞어주고 혹시 간장이랑 설탕이랑 식초를 넣어야 되거든.
어, 간장, 설탕, 식초. 이거 사용해서 넣으면 됩니다.
근데 이게 계량을 정확히 해.
계량 한번 실력 보겠어. 근데 사실 이것만 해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냄새가 좋은데?
그러니까 역시 MSG.
일단 간장 한 스푼 넣어야 돼. 그리고 식초 두 스푼.
어, 식초 두 스푼.
그리고 설탕 한 스푼.
네.
잘 안 나오네?
오. 원래 근데 음식은 달아야지 더 맛있어.
어우. 그리고 저어주세요.
네.
믿어주세요.
네, 그러면 소스를 일단 지금 이렇게 두고
자, 소스 완성.
소스 완성.
완성.
너무 간단하다.
네, 진짜. 아, 왜냐하면 이게 닭가슴살 먹는 사람들 귀찮은 거 너무 싫어하거든.
아,
그래서 이런 편리하고 심플한 걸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이제 네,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제 라면 면을 삶아야 되는데,
네, 면을 그러면 제가 한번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닭가슴살을 구워볼게요.
자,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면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뭐지? 후레이크도 같이 넣어?
후레이크도 넣고 그 냉면처럼 그냥 이렇게 다 넣고 면 끓인 다음에 그 채로 있다가 걸러내면 돼.
아,
난 닭가슴살 만들어 볼게.
좋아요.
내가 닭가슴살 먹을 때 올리브오일 넣으면 되게 맛있었어.
아, 진짜? 난 닭가슴살을 어떻게 조리하는지 몰라가지고 좀 별로 안 좋아했거든.
근데 <laughs> 그 조리라고 하기도 뭐한 게 그냥 솔직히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되거든.
아, 그러니까 닭가슴살 먹을 때 닭가슴살만 먹어? 아니면 약간 계란이나 뭐 이런 거를 같이 먹기도 해?
아니. 아, 나 소스랑 먹어. 그 저칼로리 소스가 있어.
아, 그 무슨 소스를 제일 좋아해? 곁들이는 걸로?
그 머스타드도 있고 불고기 소스도 있고 되게 많아.
아, 불고기 소스. 약간 불닭 소스 이런 거랑 같이 먹어? 불닭에 또,
불닭은 너무 그 칼로리가 높아서 이거는
아, 좋아하는 음식 있어?
나,
치팅데이 때 먹을 만큼 엄청 좋아한다거나.
나 콩국수 좋아해.
콩국수.
여름을 좀 싫어하는데 나 그걸로 버티는 느낌.
콩국수에 설탕 넣어 먹어, 소금 넣어 먹어?
아, 무조건 소금 아니야?
응?
설마 설탕 넣어?
나 설탕 넣어 먹는데? 아니, 소금은 좀, 그래.
아, 설탕 진짜 무슨 맛이야?
달달하잖아.
아, 잘 모르겠. 아니, 그 나 군대에서 깜짝 놀랐어. 그 군대 간부
네, 생각 외로 옆에서 좋은 냄새가 나오고 있어.
음.
좀 놀랐어.
이거 약간 노릇노릇하게 구워야 돼. 삼겹살 잘 구워?
어, 삼겹살? 근데 나는 한 번도 내가 구워본 적 없어. 항상 옆에 사람들이 구워줘.
아, 너는 너가 굽고 싶지만 옆에서 알아서 구워줬기 때문에 안 구운 거야?
아니, 내가 딱히 굽고 아니, 근데 잘 못 구워, 내가.
아, 잘 못 구워서.
어. 나는 이제 보통 MT나 이런 데 가면 비빔면이나 이런 라면을 하는 그런 쪽인 것 같아.
음, 라면.
비빔면 많이 먹지.
어, 이거 잘하겠네. 이거 냉면 비슷하게 만들어서.
아, 야무지지.
아, 근데 어쨌든 콩국수에 설탕은 좀 아니지 않냐?
근데 원래 여름에는 그 입맛이 없잖아.
어.
그러면 좀 달달한 걸 먹어줘야 되는 거지.
음, 음. 소금은 넣어서 먹어봤어?
어, 먹어. 근데 나 그것도 좋아해. 근데 설탕이 조금 더 좋다.
또 맛있어.
뭐 이런 거지.
아, 신기하다. 근데 지방 사람 분들이 많이 설탕에 넣어서 그거를 드시더라고.
아, 진짜? 아,
군대에서 처음 알았어. 그 설탕 넣어서 먹는 거를.
아,
그때 콩국수가 한번 나왔었는데 그 간부님들이 막 설탕을 넣어서 드시는 거야.
응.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익었겠죠?
어, 지금 딱 지금 채로 하면 되겠다.
굉장히 못 믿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믿으셔도 돼요. 뭐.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럼 이제 다음에 뭘 하면 되나요?
이제 뭘 하면 되냐면 저희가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소스를 여기다 부어주시고 그리고 냉라면이기 때문에 얼음도 같이 넣어주면 돼요.
오케이. 나 빼는데?
비주얼 일단 합격.
비주얼이. 엄마, 좀 볼게요. 얼음이 굉장히 투박한데
이제 그만 넣어도 되겠다. 그리고 이렇게 구운 닭가슴살을 넣으면 끝.
대망의 닭가슴살.
아, 파도 넣어야 돼.
넣으면 끝. 아, 마지막에 파까지.
어.
오늘 진짜 닭가슴살이 삼겹살 향이 나요. 되게 좀 신기한데 이거 어떻게?
원래 다이어트 이렇게 즐겁게 해야 되는 거야, 원래.
아, 즐겁게.
어.
운동 루틴 같은 것도 있어.
아, 운동. 운동 진짜 병행하면 좋은데 솔직히 막 시간 없으면 안 해도 되긴 하거든.
음.
다이어트만 할 거면. 근데 운동할 때는 나는 부위별로 하루에 루틴이 있어. 그래서 팔이랑 가슴이랑 월요일, 화요일 하체, 막 수요일 어깨랑 등 막 이런 식으로.
오. 아, 그러면 이제 요즘에는 헬스장 안 다니고.
아, 나 원래 헬스장 안 다녀. 홈트만 해.
아, 홈트만. 하고 마지막으로 파를 잘라주겠습니다.
파를 잘라서 넣어주실래요?
네. 제가 왼손잡이가 아닌데.
내가 자를까?
어. <laughs> 왼손잡이가 아닌데 내가 잡아줄게. 오빠가 잘라.
아, 여기다 바로 넣자.
응.
원래 파 가위로 잘 자주 했었나?
원래 파는 가위지. 이 정도 할까요?
잘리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웃긴데 일단 이렇게 해서 기다려봐요.
약간 미슐랭 따라잡기처럼 살짝.
아, 좋다, 좋다. 원래 이 데코가 반은 차지하기 때문에.
그쵸, 그쵸. 이게 자취 음식이더라도 아무리 간단한 음식이더라도 보는 게 중요하죠.
어, 맛있겠다, 근데.
그러니까 저희가 완성한 다이어트 냉라면입니다.
음.
와! 그럼 이제 같이 먹어보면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네, 이제 저희가 먹어볼 건데 사실 지금 굉장히 냄새가 좋거든요. 그쵸?
음.
그치? 그래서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요.
먹고 놀라지 마. 알겠지?
아, 오케이. 일단 닭가슴살부터. 진짜 초계국수에 있는 그 닭 같아.
맛있다.
진짜 별로 안 퍽퍽하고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진짜 왜 이렇게 맛있지? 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근데 오빠 이거 근데 생각보다 매운데 오빠 괜찮아?
내가 너보다 맵찔이 아닌 것 같아.
아니, 나는 매운 거 잘 먹어. 오빠 불닭 못 먹잖아.
아, 너 마늘 먹고 그때 매워하는 거 보니까 별로 못 먹는 것 같은데.
내가 먹은 마늘이 매운 거였어.
음,
근데 진짜 맛있다.
그지?
응.
근데 이게 항상 사람들이 라면 먹으면 진짜 살 엄청 찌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하는데
음.
근데 약간 이렇게 가끔 먹어주는 건 괜찮아. 나도 막 그 다이어트 할 때 막 가끔 삼겹살 먹고 그랬거든.
음. 너무 맛있어서 기침이 나오네. 오빠 이제 나는 솔로 되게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최애 캐릭터가 있다면?
나는 그 나솔사계라고 이제 나는 솔로 외전편이 있어.
음.
나는 솔로 사랑을 계속된다라는 편이거든. 근데 거기서 이제 이번에 짝이랑 짝 알아?
음.
그 10년 전 프로그램이잖아. 근데 지금 나는 솔로 PD가 짝 PD였었어.
음. 아, 어.
근데 이제 역대 옥순들이 나오고 그리고 짝에서 나왔던 남자들이 만나서 이렇게 콜라보 하는 그런 거였거든.
음. 음.
근데 거기서 남자 사모님이 짝에서 나왔던 남자 사모님이 되게 멋있었던 게 그 구기 옥순이라고 되게 기가 세신 분이 있어.
음.
근데 그 남자 사모님이 그분을 되게 좋아했는데 구기 옥순님은 다른 남자분을 좋아했어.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너 다른 남자 좋아해라. 나는 어차피 너 선택할 거니까. 뭔가 이런 되게 짝 바이브에서 나온 그런 연륜미라 해야 되나?
오.
그리고 뭔가 되게 짝에서 나온 사람들 보면은 되게 다 순정파에다가 낭만도 있고 뭔가 이렇게 깊게 재지 않고 진짜 좋아하면 막 직진하고 그러시더라고. 난 그런 모습이 멋있었다.
그러면 오빠는 그런 여자도 좋아해? 약간 진취적인 여자?
좋지. 근데 나 먼저 다가와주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음, 약간 <laughs> 오빠 혹시 그거 봤어? 솔로지옥 봤어?
솔로지옥 안 봤어.
그래. 솔로지옥이 오빠랑 비슷한 사람 같아.
아, 그래?
먼저 다가와주길 바라는 농구 선수 있어.
아, 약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laughs> 유튜브에 많이 뜨지 않아?
음,
그리고 약간 오빠가 포지셔닝 때 랩했었잖아.
음.
원래 오빠는 랩하는 거 좋아해?
어, 노래방에서 엄청 자주 하는 것 같아.
근데 진짜 잘했잖아. 깜짝 놀랐거든?
어, 좋게 봐서 고맙다.
영부가 되게 깜짝 놀랐는데, 왜냐하면 이제 영부는 이제 짝 래퍼만 보다가 <laughs> 찐 래퍼를 보니까
음, 음. 아, 짝 래퍼였어? 짝.
같이 이제 3, 4기에 자칭 래퍼가 있었지.
음, 음,
그런 거 보면서 되게 놀랐어. 드디어 영부에도 래퍼가 들어왔구나.
음. 원래 랩 별로 안 좋아했거든. 막 너무 서로 디스하고 막 그러는데 내가 고등학생 때 고등 래퍼 2를 보고 아 이게 랩이 막 엄청 사람 디스하고 갉아먹고 그런 게 아니구나 무조건 막 그래 그 뒤로 좋아하더라고.
음, 지원해보지, 고등 래퍼.
지금?
아니, 고등학교 때.
아 고등학교 때 그때는 뭐 랩 뭐 할 줄도 몰랐고 거의 안 했으니까
그럼 만약 쇼미가 한다면, 시즌을 새로 한다면 나갈 생각이 있는지.
아, 실험했으면 한번 나가보고 싶어.
오, 애드플래쉬는 적극 지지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내가 부끄러움 많이 타가지고 안 나갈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음, 근데 부끄럼 많이 타면 플래시에서 사람들 새로 엄청 많이 만나잖아. 그럴 때 좀 힘들지 않아?
맞아. 아, 근데 옛날에 내가 막 사람들 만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그냥 되게 스무스하게 뭔가 만나고 그랬는데 요즘은 약간 새로운 사람 만나는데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뭔가 에너지를 많이 쏘는 것 같더라고.
음,
옛날에 비해서.
음. 이제 다 먹었으니까 간단하게 게임을 해볼 건데, MBTI가 ENTJ라고 했잖아.
좋은데? 음, 음,
근데 나도 ENTJ거든. 그래서 좀 밸런스 게임인데 MBTI가 같으니까 그걸 좀 우리가 어떻게 답변을 하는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야.
음, 음.
일단 가장 약간 고전적인 거. 친구가 나 우울해서 머리 잘랐어. 이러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
머리 뭐 했어? 라고 할 것 같아.
진짜? 네, 어, 근데 나는 우울한데 왜 머리를 잘랐어?
무슨 머리지?
라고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머리 비싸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우울했을 때 머리 자르면 너무 충동적이야.
아, 맞아.
어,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해. 미래에 나한테 미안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머리는 기분 좋을 때 잘라야 좀 최상의 그런 디자인을 낼 수 있다.
음,
뭐 이런 생각.
맞아. 그 만약에 잘랐는데도 뭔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이제, 그치.
그 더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야.
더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지. 그러면 이제 굉장한 큰 문제가 있다.
그치. 어.
그리고, 어, 아, 나는 이거 친구한테 했던 질문인데, 그러니까 통로가 없이 그 칸막 문이 없이 이렇게 뚫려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거기에서 막 좀비 떼가 이렇게 와.
음.
어떡할 거야?
음. 좀비 떼가 온다고?
막 좀비가 막 사람들이 하나씩 물려.
어,
그래서 내가 있는 칸까지 올 것 같아. 근데 칸막이는 없어.
음. 음. 그럼 나는 반대쪽으로 엄청 빨리 도망갈 것 같은데.
반대쪽 엄청 빨리.
어.
근데 그러면 어쨌든 걸려.
몇 초라도 더 살겠다, 뭔가 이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에 대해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거든.
음. 음.
그럴 때는 그 옆에 봉 있잖아. 그리고 지하철 좌석 위에 그 좌석 두는 그 짐 두는 데 있잖아.
아, 아, 아.
그 봉을 열심히 타고 올라와서 그 위로 숨는 거야. 짐 위로. 그럼 좀비는 그걸 못 봐.
아, 좀비는 몰라? 소리만, 아.
그러면서 이제 좀비가 다 지나가면 이렇게 나가는 거지, 지하철로. 어때? 좀 괜찮은 방법이지?
근데 이거 MBTI 질문 맞아?
N이니까 좀 엄청 구체적이게 상상을 하는 거지.
아, 상상력. 아, 나 상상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는 상상을 제대로 못했다.
그러니까 나 약간 좀비 관련된 상상을 해.
아, 뭔가 생사를 넘나드는 그런 느낌.
응. 오빠는 뭐 특히 뭐 좋아하는 좀 이상한데? <laughs>
근데 내가 상상 얘기 나와서 내가 망상을 엄청 많이 해.
어. 음.
특히 자기 전에 우주까지 갔다 오고, 세 살 그니까 막, 만약에 우주에서 지구를 보면 어떨까?
어, 우주에서 뭐 하는데?
아니면 그리고 뭐 20년 전에 나 뭐 하고 있었지? 뭔가 이런 생각도 있잖아.
음.
되게 엄청 어렸을 때까지 가는 것 같아.
오.
그래서 막 두세 시간, 오늘 4시간 잤다 했나?
어,
나도 막 그래서 두세 시간 뒤척이다가 자고 막 그랬었거든.
약간 그럴 수 있지.
되게 그런 상상 많이 하지 않아, 애니는?
어, 나도 그런 상상 많이 해. 그 약간 뭔가 중요한 일 있을 때 그 일을 되게 시뮬레이션을 많이 해보고, 이런 거.
음, 맞아, 맞아. 한 플랜 F까지 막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보고, 아, 이거 쓸데없는 걱정까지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 ENTJ가 되게 약간 불쌍하다 해야 되나? 되게 힘들게 사는 MBTI가 아닌가. 뭔가 이런 느낌이 들어.
어, 그치, 그치. 약간 여행을 갈 때, P인 친구 3명과 가기?
여행?
아니면 J, 완전 J인 친구 3명이랑 가기.
아, 나 완전 J.
나는 완전 P인 사람 3명이랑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왜? 아, 너가 짜는 걸 좋아해?
아니, 짜는 게 아니라 J만 4명이면 얘가 세운 의견도 있고 얘가 세운 의견도 있어서 이게 충돌되는데 P들은 그냥 따라와.
음, 음, 음. 근데 약간 나는 계획 짜는 거를 좋아서 한다기보단 누군가는 해야 되니까 하는 느낌이거든.
음,
근데 피들이랑 가면은 막 이런 애들도 있어. 아, 여기 누가 오자 했냐? 막 이런 장난치는 애들도 있고.
어,
아니면 너무 막 다 좋아하면은 얘가 뭘 좋아하는지 다 모르니까 뭔가 이런 점에서 뭔가 확실하지가 않다.
음,
근데 제이들이랑 가면은 내가 계획 안 짜서 되게 편할 것 같아.
나는 J인 친구 3명, 나 포함 3명이랑 일본 여행 일주일 동안 갔는데 그 만나서 한 5시간 동안 계획 세우고 그 다음 날도 24시간 카페에서 세우고 줌으로 세우고 그래서 그걸 합쳐서 한 24시간 세웠어 계획을.
5시간을 세웠다고? 아니, 뭐 공모전 나가?
진짜 그 정도였어. 엑셀로 그 다 시간대별로 하고 정산도 이렇게 딱딱딱딱 하고.
와, 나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
근데 오빠는 E가 좀 퍼센테이지가 높은 편이야?
음. 아, 옛날에 이가 높았는데 요즘은 한 6대 4? 뭐 5대 5?
음, 맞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
근데 나도 그런 것 같아.
어,
나도 한 5.5 대 4.5?
5.5대 4.5.
예, 좀 인생의 풍파를 <laughs> 겪다 보니까.
아, ENTJ가 많이 겪잖아.
어, 그래서 아이가 좀 내려가는 것 같아.
맞아. 근데 요즘 막 나서는 것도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
음, 그러니까 굳이 VR짓 하지 말자.
어, 뭔가 나서면 또 ENTJ들은 각 제대로 잡아야 되잖아.
맞아.
뭔가 항상 욕심이 많으니까.
맞아.
그래서 함부로 나설 수가 없더라고.
너무 내가 피곤해지니까.
어, 내가 너무 피곤 힘들어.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맛있는 다이어트 냉라면도 만들어보고 이렇게 후 토크도 해봤는데 오늘 같이 한 소감이 어땠어?
아, 나는 되게 편해서 일단 좋았고, 그리고 일단 초대해줘서 되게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리고 뭔가 내가 만든 요리를 대접하고 뭔가 이 다이어트 비법? 아, 뭔가 되게 전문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의 꿀팁을 전수할 수 있어서 약간 뿌듯함이 있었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럼 다음에 또 나와주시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 다음에도 나와요?
다음에도 언제 기회가 된다면 나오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하면 뿌이 하고 사진 찍고 마무리할게요.
아, 좋다, 좋다.
자, 하나 둘 셋.